스팀 게임 할인합니다. 스팀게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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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팀게임 후 디제이 드랍 더 비트합니다.
손님 주문하시겠어요?
네, 머리랑 꼬리 주세요. 몬스터를 본격 해체하는 게임 몬스터헌터 라이즈가 삼십사 퍼센트 할인으로 사만 사천구십 원입니다. 그나저나 피씨로 나온 지 두 달밖에 안 됐는데 할인율 실합니까? 저는 못 참고 바로 질렀습니다. 곧 신규 디엘씨 나오니 얼른 타세요. 몬헌월드 축소판이라는 평이 있지만 역시나 수렵사냥은 몬헌 시리즈만한 게 없죠. 라이즈에선 밧줄벌레로 이속이 빨라졌고 동료로 고양이뿐만 아니라 늑대도 내 입맛에 맞는 걸로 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까지 탈 것으로 컨트롤 쌉 가능한데 가슴 웅장해지지 않습니까? 혹시 엠비티아이에 헌터 기질이 있으신가요?
자기야, 나 얼굴에 묻히고 먹지 말랬잖아. 닦아. 나요? 날라오는 거?
네, 여기서 쓰레기 날라오는.
보였어요? 쓰레기라.
몬헌월드 본편과 아이스본 합본팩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사천팔백오십 원입니다. 헌팅 나가기 전에 장소나 상황에 따라 헤어스타일과 옷차림을 맞춰가는 게 국룰이죠.
오, 그러셨어요?
아아아, 물론 러브 딜리버리 말한 겁니다.
잠깐만. 그러니까 발냄새로 구분을 한다고? 안 들려가지고 내가 귀가 내가 귀가 좀 안 좋아서 잠깐만. 잠깐 뭐라고? 뭐라고 했어? 잠깐만 뭐라고? 좀만 크게 말해볼래?
이거 먹어볼래? 입 벌려봐.
잠깐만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오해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몬헌 시리즈도 몬스터의 속성이나 약점, 그리고 장비에 맞춰서 채비 세팅하는 게 즐거움의 핵심입니다. 딱 말합니다. 갓게임이니깐 두 번, 세 번 지르세요. 너, 내 동료가 되어라. 몬스터헌터 스토리즈 투가 삼십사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사천구십 원입니다. 아, 이것도 이번에 질렀습니다. 포켓몬처럼 몬스터를 수집 육성하는 게임으로 전투 방식이 턴제로 진행됩니다. 이 게임의 엔드 컨텐츠는 유전자를 내 마음대로 조작해서 최강 몬스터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스팀 할인에 레데리가 빠질 수 있겠습니까?
근데 그 실례지만 어디 계십니까? 뭐? 내가 임마 내가 네 고조 할배뻘이다.
Red Dead Redemption 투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만 삼천 원입니다. 오십 퍼센트 지방량 된 거 축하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더 떡락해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게임이 닿았으면 합니다. 떡 좋아하십니까?
떡을 예 형님. 금방도 떡 잘 치.
아, 아 죄송합니다.
Mirror 투가 사십 퍼센트 할인해서 천삼백이십 원입니다. 일 편이 워낙 명작이라 명성을 듣고 호골들이 모여들었지만 꼬무룩돼서 돌아갔습니다. 출시 첫날 사놓고 전보 두 달째인데 아직 에이치씨는 안 나옵니다. 더 기다려봅니다. 우리 카산드라 언니 보고 누가 못생겼다 그랬노?
야, 예쁜 놈도 해줘라. 내 나이대 이종이 엄격한데.
Assassin's Creed Odyssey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이백오십 원입니다. 유비게임은 욕해도 이 시리즈를 욕할 자 있습니까? 탐험 욕구 부르는 드넓은 필드와 다양한 할거리로 꽉 찬 삼 인칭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 게임입니다. 오디세이에서는 암살 플레이뿐만 아니라 해상전과 정복전 땅 따먹기도 쌉 가능합니다. 어크 시리즈 웬만한 거 다 해봤는데 저는 이게 최고였습니다. 어크 오리진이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 원입니다. 시리즈가 거듭될수록 스토리가 뒤죽박죽 혼돈의 와장창 카오스가 돼버렸지만 오리진에서 최초 암살단의 기원을 볼 수 있는데 어크 팬이라면 참을 수 있겠습니까? 국내 유일의 이집트 전문가도 인정할 만큼 고증 쩌는 갓게임입니다.
진짜 저는 이제 이 Assassin's Creed Origin을 이제 화면을 볼 때마다 감탄하는 게 여기 보시면 물을 이렇게 떠가지고 저쪽으로 이제 붓고 있는 저 기구가 보이시죠?
예, 예.
네. 샤두프라고 하는데 맞습니다.
저거 우리나라 물레방아 비슷한 거 아닙니까?
저 물레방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물레방아처럼 물을 이렇게.
해상전 맛집 블랙플래그도 육십칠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사천오백이십 원입니다. 모든 디엘씨가 포함된 완전판으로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짧은 영상으로 설명 대체합니다. 오늘은 내가 삼 분 요리사 짜라짜라짜. 삼 분 영웅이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백오십 원입니다. 제목 그대로 삼 분 동안 디펜스하는 deck building roguelike 장르로 국산 게임입니다. 덱 배치는 히어로즈 오브 마이트 앤 매직처럼 바둑판 방식이지만 전투는 실시간 auto battle입니다. 자동 전투지만 덱 배치나 스킬 사용을 계속해줘야 돼서 손 놓고 구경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십 명의 영웅과 사백여 종의 카드로 다양한 조합을 할 수 있고 강화도 쌉 가능합니다. 이 게임은 강화 시스템이 보통의 K 게임처럼 운빨 확률 아니고 확정입니다.
제발 도정아 대표이사님, 더 열심히 할게요. 도정아 대표이사님, 제발 고! 제발 수봉왕 제발 수봉왕. 아.
나가라 울트라 빔! 상상도 못한 조합이 나와버렸습니다.
슈퍼로봇대전 삼십가 이십오 퍼센트 할인으로 오만 사천 원입니다. 다양한 용자물이 대거 등장하는 턴제 에스알피지 게임으로 최근 삼십 주년을 맞이할 정도로 고이고 고였습니다. 에반게리온이 참전한 플스원 시절부터 시간 많이 갈아 넣었는데 크리티컬 회피 운빨 피티에스디로 어느 순간 손이 안 가게 돼버렸습니다. 참고로 에바 골수팬이지만 성능 후달려서 라인업에서 뺀 건 안 비밀입니다. 이번 작은 Tactical Area Select 시스템을 도입해서 기존의 선형적인 진행 방식을 탈피한 게 특징입니다. 이외에도 기체들의 전투 연출이 개선되었고 신캐로 사쿠라 대전의 광모와 울트라맨 그리고 마진카이저 인피니티즘도 등장합니다. 요건 사이케 냄새가 물씬 나네요.
자, 간호신님, 그 이상한 얘기 하지 마세요. 저희 집에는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귀신 드립 하지 마세요.
치킨.
아, 네. 어, 김유리님, 그 치킨 먹방 할게요. 할 건데.
호러 액션 게임 Biohazard 세븐이 육십칠 퍼센트 할인으로 구천오백칠십 원입니다. 이 게임 무섭습니다. 바하 시리즈 역대 최고의 공포물이니까 빤스 여분 준비하세요. 최신작 빌리지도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삼천사백 원입니다. 칠 편보단 덜 무서웠지만 오픈 월드로 바뀐 방대한 스케일과 오컬트적인 색다른 공포감, 그리고 벨라를 파리채로 능욕할 수 있는데 참을 수 있겠습니까? 나머지는 한 줄 요약 들어갑니다. 빠른 전투와 사인 co-op, 그리고 Warhammer 세계관이 만난 버민타이드 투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육천이백 원입니다. 엔드타임을 이만큼 잘 표현한 게임은 없습니다. 멀티엔 유저가 없으니 친구 꼬셔서 제국의 절망적인 상황에 들어가 봅시다. 제발 바닥에 눕게 해줘 라며 악마들이 울부짖는 게임. Devil May Cry 파이브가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육천칠백 원입니다. 스타일리시 액션 맛집으로 버질 디엘씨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두 번 하세요. 해킹 맛집 와치독 투가 팔십 퍼센트 할인해서 만 삼천 원입니다. 우주 명작 지티에이 파이브 그늘에 가려졌지만 꽤나 잘 만든 수작입니다. 자유도 높은 잠입 플레이에 흠뻑 빠져봅시다. 사나이의 심금을 울리는 갓겜 용과 같이 제로가 칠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오천칠백 원입니다. 이 게임 웃고 울게 만드는 포인트가 정말 많습니다. 서브퀘와 미니게임이 많은데 물장수 아일랜드는 놓치면 안됩니다.
리본. 와, 이거 뭐야, 완전 디테일해.
무슨 게임이야 도대체 이 게임? 모든 콘텐츠가 다 들어있어. 왜 부른 거야? 사인이가? 사인이가 뭐야?
최신작 용과 같이 세븐도 사십오 퍼센트 할인해서 삼만 이천팔백구십 원입니다. 시즌투로 주인공이 바뀌면서 전투도 턴제 방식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서브퀘와 미니게임 등 컨텐츠가 방대하고 메인 스토리가 대박입니다. 방대한 필드에서 다양한 탈것과 사냥도 하고 낚시도 하며 독재자에 저항하는 게임 파크라이 시리즈도 할인에 들어갔습니다. 삼, 사, 오 편 추천합니다. 프라이멀은 이동이 불편해서 중도 포기했습니다. 어쨌든 자주 소개한 거라 넘어갑니다. 스팀 정품캐 셀러 사이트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리듬게임 디제이 맥스 리스펙트 브이를 칠십육 퍼센트 할인해서 만 이천백 원에 팝니다. 명곡을 다 때려박은 리듬 갓게임으로 다양한 디엘씨도 할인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에픽스토어에서 인사운드 마인드를 무료로 뿌리고 있으니 얼른 받아갑시다. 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They all hit the town, get to getting around, find a body you can hold 'em tight. You know it's true what they say, nobody can fall in love in L A on a Saturday night. All the boys and the girls on top of the world, in the morning they realize that it's true what they say, nobody can fall in love in L A on a Saturday night. God, I hate this fucked up city. People flip on the town like the lights on the boulevard. They get dressed up just to lay down with a guy, with a girl, with whoever's got a broken heart. They all hit the town, get to getting around, find a body you can hold 'em tight. You know it's true what they say, nobody can fall in love in L A on a Saturday night. All the boys and the girls on top of the world, in the morning they realize that it's true what they say, nobody can fall in love in L A on a Saturday night. You know it's true what they say, nobody can fall in love in L A on a Saturday night. God, I love this fucked up city. If you roll the right dice, you can wake up a millionaire. We're all dreamers, far from angels. Yeah, we treading our wings just to find that nobody cares. They all hit the town, get to getting around, find a body you can hold 'em tight. You know it's true what they say, nobody can fall in love in L A on a Saturday night.